아, 멀어요, 멀어. 어, 이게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이제 곧 보시게 될 영화 청년경찰에서 희열이 역할로 나오는 아이고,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이제 영화 보셔야 되죠? 아, 아마 보게 되면 아시겠지만 저희 영화 진짜로 유쾌한 현장에서 많이 웃으면서 촬영한 참 즐거운 영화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편하게 앉아 계신 만큼 어, 편하게 마음 다 놓고 즐기다가 가시면 될 영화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 특별한 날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비까지 오는 궂은 날씨인데 저 끝까지 꽉 메워주시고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저 위에도 다 채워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여러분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지금 찍고 계신 사진과 영상들 있죠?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를 키세요. 거기다 다 올려요. 올리면서 샵 달고 청년경찰, 샵 달고 꿀잼, 샵 달고 짱잼, 네, 이런 거 올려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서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들 찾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우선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실 꽉 차기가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는 아직, 아직 다, 거의 다 안 보셨죠? 봤, 봤어요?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네, 그죠? 네, 저희 영화는 어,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추운 겨울에 열심히 뛰어가면서 한 장면 한 장면 최선을 다한 영화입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장면들이 많아요. 내가 진짜 웃음이 없다 싶은 사람도 한 번쯤은 터질 수 있는 그런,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요. 어, 조금 더 마음을 열고 보시면 뭔가 더 즐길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궂은 날씨인데 이렇게 꽉꽉 메워주시고 저희 영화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경찰에서 윤정 역할을 맡은 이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해요. 네, 제가 첫 영화로, 영화를 찍었는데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게 돼서 저는 너무 행복했고 좋은 시간이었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이 영화 보시면서 되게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에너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큰 관을 이렇게 날씨도 안 좋은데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재밌게 보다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주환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앞에서 감사합니다. 앞에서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뭐 딱히 말씀드릴 건 없고요. 하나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이 영화 너무 사랑해주셔서 지금 이백칠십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어, 그래서 작은 선물을, 네? 아, 네, 더 많이 봐주세요. 네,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부채고요. 어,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F열.
미안해. 삼십사 번.
저는 I열의 육 번.
저도 F열인데요. 팔 번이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에 B열이고요. <laughs> B열의 이십구 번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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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다들 너무 뜨겁게 반겨주셔가지고 저희가 단체 사진을 좀 찍어볼까 해요. 어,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은 여기 뒤돌아서가지고 네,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관객분들께서는 앞으로 청년경찰 더욱 잘 되라는 의미로 머리 위로 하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저희 그럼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인사.